안녕하세요. 동글쌤이에요. 요즘 장난감 종류 정말 많죠. 하루가 다르게 새로운 장난감들이 출시되고 하나같이 가격이 너무 비싼 것 같아요. 저만 그런가요? 그래서 부모님들 마트 가기 무섭다는 얘기 자주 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비싸고 다양한 장난감들 계속 사줘야 되는 걸까요? 다른 방법은 없는 건지 간단히 알려드릴게요. 별것도 아닌 것 같은 그 플라스틱 쪼가리가 대체 왜 그렇게 비싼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이들은 환장하죠. 큰맘 먹고 사준 장난감을 진득하게 갖고 놀기라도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? 엄마들도 사실 사고 싶은 거 많잖아요. 엄마 아빠가 본인들 사고 싶은 거 안 사고 사준 장난감이라는 걸 아는지 모르는지. 아이들은 며칠 관심을 보이다가 또 시큰둥해지죠. 장난감을 손에 들고 아이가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 아, 사주길 잘했어 이런 생각이 들다가도 며칠 만에 비싼 장난감이 내팽개쳐지는 걸 보면 마음이 쓰리죠. 먼저 답을 말씀드리자면 아이가 사달라는 대로 사주지 않아야 합니다. 사주지 않아도 되는 게 아니라 사주지 않아야 해요. 저번에도 말씀드렸죠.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크고 작은 좌절을 경험하면서 욕구를 조절하는 법도 배우고 상대와 조율하는 법도 배우게 된다고요. 그건 머리로 배우는 게 아니고요. 경험을 통해서밖에 배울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사달라는 대로 사주지 않아야 된다고 강력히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런데 사달라는 걸 사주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아이들이 그래, 다음 크리스마스까지 기다려보지 뭐 하면서 단념할까요? 그럴 리가요. 마트 한복판에서 생쇼를 관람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. 그럼 우리 부모님들은 얼굴이 화끈거리면서 당황되죠. 다음에 사줄게 그러면서 달래도 보고 너 이거랑 비슷한 거 집에도 있잖아 하면서 설득도 해보다가 너 여기다 놔두고 간다 이러면서 협박도 하게 되죠. 그런 방법이 잘 통하던가요? 잘 안 통하죠. 그럼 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? 간단한 방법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집에서 해보실래요? 첫째, 부모님이 함께 상의하셔서 한 달에 아이에게 장난감으로 사줄 수 있는 금액을 미리 정하시기 바랍니다. 금액은 가정마다 다를 수 있어요. 기준이 한 달이 아니라 두 달 혹은 일주일이 될 수도 있고요. 둘째, 아이에게 그 금액에 해당하는 가짜 돈을 만들어주면서 이 돈으로 한 달 동안 장난감을 살 수 있다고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. 돈을 안 쓰고 모으면 더 좋은 장난감을 살 수 있다는 것도 같이 설명해 주시고요. 셋째, 아이와 함께 마트에 가게 된다면 마트에 들어가기 전에 오늘 마트에서 장난감 돈을 얼마나 쓸 건지, 무엇을 사고 싶은지 말해보라고 하세요. 물론 계획대로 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지만 한번 떠올려보는 시간을 갖는다는 데 의미가 크거든요.
넷째, 아이가 자기가 갖고 있는 금액에 맞게 장난감을 고르는 경험을 하도록 도와주세요. 이런 방법은 어릴 때부터 아이에게 경제관념을 갖게 하고 욕구를 지연하고 조절하는 것을 도와줍니다. 물론 아이가 더 비싼 장난감을 고른다고 떼를 쓰기도 하고 돈을 이미 다 써버렸는데 더 사겠다고 조를 수도 있겠죠. 그럴 때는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욕구는 인정해주되 규율은 명확하게 밀고 나가시면 됩니다. 그래, 장난감 더 사고 싶은 거 알고 있어. 하지만 저번에 약속한 것처럼 이 돈만큼만 살 수 있어. 다음 달이 되면 또 장난감 돈이 생기게 될 거야. 라고 말하고 아이를 <laughs> 들쳐업고 마트를 나오시는 거죠. 아니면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 않는 곳으로 자리를 옮겨서 아이가 진정할 수 있게 도울 수도 있고요. 만약 아이가 이런 방법에 전혀 흥미를 보이지 않거나 너무 어려서 돈 개념이 통하지 않는다면 금액이 아니라 횟수로만 규칙을 정할 수도 있어요. 아이와 함께 달력에 특정 날짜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를 하면서 이 날짜에 장난감을 살 수 있어 라고 설명해 주시는 거죠. 아이가 수긍하지 않더라도 괜찮아요. 아이에게 더 좋은 것을 제공할 의무는 성인인 양육자에게 있는 것이고 이때 아이의 허락을 받을 필요는 없거든요. 오늘은 아이가 장난감을 사고 싶다고 조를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간단히 말해봤습니다. 이 방법은 여러 가지로 변형해서 적용해 보셔도 좋고요. 장난감이 아니라 다른 경우로 확대해서 적용해 보셔도 좋습니다. 기억해 주세요. 절대적으로 맞는 한 가지 방법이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은 한 명 한 명이 각각 다른 특별한 존재들이니까요. 부모님께서 아이에게 잘 맞게끔 변형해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게요. 안녕!